샬롬, 주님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어, 한 주의 중심인 수요일, 우리가 어떤 고민과 또 질문이 이 주님 에이아이에 있는지 우리 함께 나눠봄으로 오늘 큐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했나요? 복권 당첨되기를 원하는 건 죄인가요? 어, 신학과를 졸업했는데 교회 가기 싫어요. 어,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서 고민해보는 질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함께 이곳에 오셔서 질문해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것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새로움으로 걷는 새로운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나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을 강조하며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예전의 죄와 과거의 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나 새로운 인격을 갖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죄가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죠. 죄로 인해서 인간은 영원한 죽음 앞에 놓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이미 죽은 우리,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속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동물의 희생을 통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셔서 그들의 죄와 수치를 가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수치를 당하고 더러워진 우리의 몸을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전에 우리의 삶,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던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다 지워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으로 다 가려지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성찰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어떤 차이가 생기게 될까요? 두 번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세 번째, 지나간 것과 새 것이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네 번째, 이 구절에서 말하는 새로움이 우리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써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차이가 생기게 되죠. 두 번째 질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영생에 관련돼서 질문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내가 거듭나야겠다. 여기서 말하는 거듭남이라는 말은 영어로 born again, 새롭게 태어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더 이상 죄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지나간 것과 새 것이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과거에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던 우리의 모습은 지나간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새롭게 거듭난 우리의 존재를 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구절에서 말하는 새로움이 우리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더 이상 우리는 죄의 굴레에 매여서 더 이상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소망이 생겨서 그 소망을 붙들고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아 보세요. 저는 요즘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걱정되고 염려가 됩니다.
한번 보내볼게요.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기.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죠. 이 만나는 하루하루 먹을 양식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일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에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염려들, 걱정들, 고민들마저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문을 함께 읽음으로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지낸 삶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옛 것을 따르지 않고 새 것을 따르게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행동이 모두 새롭게 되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